네, 안녕하세요. 주연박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목소리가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. 일단 오늘은요, 제가 spider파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다시 만들기예요. 제가 이렇게 레진이랑 해갖고 되게 좀 전문적인 방법으로 제가 어렵게 해서 레진 했잖아요. 이거 위에 하는 요 거미줄 모양 만드는 것도 레진에다 물 섞고 막 이렇게 해서 전문적이게 했잖아요. 근데 레진 없이 하시는 분들이 레진 없이 하는 방법은 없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제가 다른 방법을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만들어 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 준비물은 비슷한데요. 더 쉬울 거예요. 이게 거미줄 모양도 더 잘 잡히고. 그러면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레진. 레진도 괜찮고 우드락 본드 같은 것도 괜찮아요. 근데 물풀은 말라서 거미줄 모양이 끝까지 잘 살아남지 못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. 오늘 홈플러스에 갔다 왔는데 깜빡하고 춘점을 안 산 거예요. 옷 사느냐고. 옷을 엄마 많이 사주셨거든요. 저지랑 그런 거. 아디다스 저지랑. 그래갖고 천사점도 결국엔 못 사갖고 풀점에다가 이 옐로우 오커 색상 섞은 이런 풀점 준비해주시고요. 글라스 데코 할 거예요. 글라스 데코 섞을 종이 하나, 그리고 이쑤시개 두 개, 옐로우 오커 색상과 카민 색상 준비해주시는데요. 옐로우 오커 색상은 벌써 제가 이렇게 준비해놨으니까 준비 안 하셔도 돼요. 음. 네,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거 올렸더니, 아, 칼, 칼도 준비해주세요. 칼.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레진이 없는데 다른 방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제가 생각을 해본 결과 이렇게 글라스 데코로 해갖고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글라스 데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플라스틱 점토는 자로 누르면은 이렇게 접착력이 강해서 금방 붙어갖고 모양이 계속 흐트러지거든요. 손으로 눌러주세요. 천사점토는 지문이 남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잠시만요. 네, 오늘도 이거 목공풀로 눌러줄게요. 자. 아이고, 모양이 이상하다.
잠시만요. 이렇게 해갖고 네, 이렇게 근데 너무 좀 크게 된 것 같아요, 이번에는. 그리고 이거를 칼로 이렇게 파이 모양을. 근데 제가 요번에 하는 이 간단한 방법으로 하면 안 좋은 점이 이렇게 파이 모양을 만들고 나면은 나중에 모양이 엉클어질 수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제가 처음에, 처음부터 저렇게 안 한 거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여기다가 레진을 저기 들어갈 만큼 음. 일 대일 비율. 일 부에서 얼른 끝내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해갖고 이게 레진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반투명이 되잖아요. 물감 조금만 넣으면. 그러니까 레진 할 때는 물감도 좀 많이 드는 편이에요. 네, 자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여기다가 근데 별로 너무 끈적끈적하게 돼갖고 비율이 조금 잘못됐나? 그 때문에 별로 안 예쁜데. 어머? 여기다가 어머 깜짝이야. 이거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. 그리고 이 부에서 아니다, 조금만 더 할게요. 조금 물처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해주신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에서 뵐게요.